다지니 김우빈도 AI 호출 피해자였다. 지니야 대사할 때마다 대답. 뉴스엔 박수인 기자, 다 이루어질지니 주연 배우 김우빈도 지니 호출의 피해자였다. 넷플릭스 시리즈 다 이루어질지니는 천여 년 만에 깨어난 경력 단절 램프의 정령 지니, 김우빈 분, 가. 감정 결여 인간 가영, 수지분을 만나 세 가지 소원을 두고 벌이는 스트레스 제로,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 극중 수지의 역할 이름은 기가영, 김우빈의 역할 이름은 지니인 가운데 AI 기가지니를 설치한 일부 시청자들은 극중에서 지니야 라는 대사가 나올 때마다 집안에 있는 에이아이가 답한다며 장난스럽게 토로한 바 있다. 한 시청자는 다 이루어질지니 보는 기가지니 시청자들 근황이라는 영상을 만들기도. 영상 속 가영이 지니여 어제부터 자꾸 이엑스엑스가 저한테 말 걸어요라고 하자 호출된 AI 지니는 그런 말씀을 하시면 제가 너무 슬퍼요라고 시무룩하게 답했다. 이는 에스엔에스, 유튜브 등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 화제되고 있는 상황. 김우빈 역시 십삼 일 진행된 다 이루어질지니 인터뷰에서 저희 집도 그렇다. 리딩 때부터 그랬다. 혼자 대사를 하는데 나 지니야라는 대사를 할 때마다 지니가 내 물결표라고 대답해서 음량을 아예 낮춰놨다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